안녕하세요, J레이입니다. 아, 오늘은 출근하는 날입니다. 토요일인데. 그리고 눈과 비가 짬뽕이 돼서 지금 내리고 있어요. 오늘 눈이 조금 온다 그래가지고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. 아, 그리고 어제 화롯대가 도착을 했습니다. 화롯대. 독일에서. <laughs> 근데 이게 화롯대인가? 어, 뭐지? 아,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딱 화롯대가 왔는데요. 딱 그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딱 그겁니다. 누구나, 누구냐 넌. <laughs> 이게 화롯대예요. 사이즈를 잘못 시킨 것 같아요. 화롯대인데요. 손바닥만 해. 뭐 마이크로 뭐 어쩌고 영어로 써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영어에 좀 많이 약해요. 아니, 그리고 아, 어제 이제 딸내미가 이제 학교에서 어, 에이아이로 작사 작곡을 해가지고 어, 이름을 넣고 하면 아, 노래가 만들어진다. 아, 그리고 제가 노래를 한 세 개 올렸습니다. 야, 어, 노래가 근데 좋아요. 어, 아, 요즘 그런 에이아이 이런 것들이 대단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아, 요 미니, 아, 미니 박스입니다. 파이어. 우리 부시크래프트라고, 어? 이런 조그만한 캠핑 장비 가지고 뭐 이제 백패킹 뭐 요런 거, 여기 보면 독일 제품이, 어, 그리고 뭐, 뭐 장작도 가능하고, 어, 고체 연료, 그리고 캔들 라이트 그 촛불인가? 그것도 가능하고, 이거 가능한데 <laughs> 결정적인 건 작아. 이거, 이거, 씨. 야. 아, 그리고 어제 이제, <clears throat> 이제 집에 쉬면서 제가 이제 밖에 나갔다 오면서, 그리고 이제, 어, 좀 나갔다 오니까 <clears throat> 이제 집에 일찍 좀 볼, 볼일을 봤어요. 그리고 이제 커피 한 잔 타가지고, 어, 차에 좀 나갔다 온다고 그러니까 뭐 그렇게 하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렇게 기분 좋은 말투로 그렇게 하진 않았고요. 그래서 근데 차에 이제 내려가갖고 뭐 동영상을 찍었나 뭐했나 하여튼 보고 있었어요. 그래갖고 이제 외출하신다고 이제 나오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내가 이제 옆에서 이제 핸드폰을 보고 있는데 조용히 차로 제 옆에 차에다 옆 차 옆에다가 이제 주차를 해놨는데 쏙 들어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왜 아, 아는 체도 안 하고 그냥 가시냐 그러니까 뭐 찍는지 알았다고 그냥 탔다고 그러더라고. 그리고 저를 한번 쫙 쳐다봤어요. 이제 여기에 이제 옆에 사이드 문이 열려 있고 이 장비들이 보, 보이니까 저거 다 돈 아니야? <laughs> 그러고 가시더라고요. 어, 속으로. 그랬죠. 그럼 돈이지. 돈이겠어? 뜨끔했죠. 그리고 뭐 어제 이제 제 핸드폰을 이제 검색을 하면서 택배가 왔다고. 아, 또 뭔가 뜨끔했습니다. 아니 그렇게 택배 회사하고 나하고 이렇게 타이밍이 안 맞아. 어? 타이밍이 안 맞아. 어, 그리고 음, 아, 이게 화롯대야? 화로대 맞아요. 화로대 이제 파츠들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아, 이게 이걸 어디다 써야 돼? 이야, 주문 실수지, 주문 실수. 아, 이 화로대. 근데 화롯대가요, 되게 귀여워요. 뭐 그냥 저기 뭐지, 어, 액세서리 디피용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. 야, 그, 아, 이런, 이런 화롯대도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야, 이게 어떻게 써야 돼? 잠깐만. 간단하겠죠 뭐. 요렇게, 요렇게, 이렇게 껴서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어, 간단하네. 그러면은 요게 어, 앞뒤일 거고, 아, 이거 앞뒤가 아니라 양옆 뒤. 그리고 요게 잠깐만, 아, 아 요게 요렇게네. 요렇게. 화로대. <laughs> 나 이거 이거 없네. 아유, 화로대 사이즈가 큰지 알았더니, 야, 이게 무슨 화롯대야. 아니 분명히 뭐 컵도 올려놓고 사진에 이것도 요리해놓은 걸로 봤는데, 아, 참. 일단은 화롯대가 왔으니까.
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안 들어가? 씨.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? 다시. 아, 잘못 조립했구나. 어쩐지. 그리고 요게 요렇게 요렇게 요게 요렇게 어 그리고 이렇게 맞나? 어, 되네요. 보이시나요? 아, 화로대. 화로대. 야, 씨, 화로대. 큰 건 줄 알았는데? 야, 이럴 수가 있어? 그리고 이렇게, 아니, 좀 뭐가, 뭐가 안 맞는데? 뭐가 안 맞는 거야? 이건 맞는데. 얘가, 얘가 왜 이렇게, 아, 안 맞았구나. 어, 화로대 딱 맞았네. 그리고 이렇게 맞나?
음. 됐습니다. 화로대. 미니 화로대. 마이크로 미니 화, 화로대입니다. 이거 그냥 저기 뭐지, 뭐, 뭐라고 해야죠? 이거 장식, 장식용 이런 걸로 쓰면 될 것 같아요. 아, 분명히 여기 컵도 올려놓고 요리를 해먹는 걸 내가 봤는데. <laughs> 이런 거 하나 데펴 먹으면 되겠네요. 이렇게. 그리고 요것을 하, 요 뭐, 여, 요 뭐야, 성냥개피, 성냥, 성냥개피 같은 이런 거 조그만 장작 아니면 숯, 숯, 미, 요 조그만 숯 같은 거 한 두 개 넣고 뭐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요렇게 받침대 아닌가? 아, 아, 이거 들어갈 수 있나? 모르겠네. 요거, 요거, 요런 거, 요런 걸로 사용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. 이게 될지 모르겠네. 안 들어가네, 씨. 아, 요, 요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굳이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되나? 그 이제 미니마 라이트 같은 거? 그런 거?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쓰잘데기 없네. 이거 왜 산 거야? 쭉 클 줄 알았는데, 아, 저 밖에 나가가지고 야외 나가서 테이블에 놓고 이제 뭐 숯이나 한두 개 놓고 고체 연료를 놓고 사용하려고 주문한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작은 게 왔네. 그래도 괜찮습니다. 귀엽습니다. 아, 아기자기합니다. 보시네. 여기다가 다시 줌을 당겨서 딱 다시 미니, 미니마 라이트, 뭐 골제로 라이트 그런 거. 지금 여기 지금 이제 제가 베어, 베어본즈 요게 여기 딱 들어가네요.
그리고 이게 보니까 비너 같은 거에 예, 연결을 해서 어, 갖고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. 요게 여기 보면 여기 요 홈, 요거 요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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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이렇게 홈이 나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열쇠고리로 뭐 키링 뭐 그림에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또 이렇게 사용하는 제품 같습니다. 뭐 이런 뭐 이런 거 넣으면 되지. 이런 거 넣어야지. 어, 잘 어울리네. 이런 거 넣어놓고 쓰면 돼요. 아, 그 저기 뭐지, 힐링 캠핑 오지고님한테 거기 와 화로대 화로대가 진짜 끝내주더라고요. 뭐 장박하신다고 이제 들어갔는데 거기다 그래서 아 저도 화로대 하나 시켰는데 그거 나중에 오면 보, 보여드릴게요. 화로대가 왔는데 이게 뭐야? 거기는 대따 큰데. 아 그리고 어, 오지고님 영상 마지막에 보니까 뭐 이벤트가 당첨이 됐다고 어제 이제 댓글을 남기셨는데라고 제가 이제 일 끝나고 집에 와서 작가 보다가 마지막을 못 봤어요. 근데 마지막에 제 이름이 세 글자가 쫙 지나가더라고요. 오! 그래갖고 엄청 좋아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 역시 이 유튜브 이런 거 보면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야 돼. 그래서 저처럼 마지막에 빼먹거나 점프 점프를 한다거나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보면 진짜 많은 도움이 되는 거죠. 그것도 만약에 오지고님이 만약에 따로 얘기를 안 했으면은 몰라, 몰랐을 거예요. 만약에, 만약에 당첨이 됐는데 모르면은 다음 사람한테 넘어가거든요. 그런 기회가. 그리고 예전에 그, 어, 그 유튜브, 어, 이 네이차박 여성계의 거의, 어, 황녀라고 할 수 있죠. 네이차박, 어, 제이 레, 네이, 아니, 내랑인가? 내랑님, 그, 거기 이제 이벤트 한번 당첨되고, 이제 두 번째인 것 같아요. 아, 당첨되잖아요. 기분 진짜 좋습니다. 그분 제이 내랑님인가 그분한테 당첨된 그 파우치도 집에 있거든요. 진짜 잘 만들었어요. 그리고 잘 사용했고요. 이테, 이거 인테리어를 좀 변경하면서 좀 빼놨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당첨이 된 것 같아요. 기대가 됩니다. 어떤 아이템이 올지. 어, 예상으로는 요거에 관련된 아이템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영상을 보니까. 아, 이거 그래서 이렇게 또 잠시 시간이 짬이 나서 어, 화로대, 미니 화로대 부시크래프트를 보여드렸습니다.